뿅. 아, 얘가 홍엽전인가? 아, 이파리가 많지 않아 가지고 홍엽 어, 같습니다. 예. 아, 여기 있는 애들은 어, 우리 이제 도자기 하시는 도산 안창호 <laughs> 선생님의, 얘는 이제 금룡이라는 품종이고, 요거는 소심이고, 그 이제 기르시다가 여건이 안 맞아서 어, 이제는 저한테 다시 주셨던 물건인데, 아, 이런 애들은 이제 에, 단엽종들, 에, 단엽종들하고, 에, 석곡은 이렇게 오래 길러도 어? 어, 이렇게 뼈다구만 남습니다. 근데 이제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제 밑에서 이렇게 에, 신화가 올라오죠. 그래서 그 이렇게 하얘졌다고 너무 어, 그러지 마시고, 요것도 지금 그 댁에서 그냥 이렇게 위에 올려놓은 거예요. 어? 포켓너브인데 이렇게 위에, 예? 토분에다가 올려놓은 거 그대로 놨는데, 예. 저 요것도 이제, 예, 벌보도 어, 이렇게 이제 신화들이, 그러니까 지금은 신화들이 이 한참 나올 때입니다. 그래서 어, 아, 얘는 이제 저희가 좀 일부 어, 이렇게 죽였어요. 너무 예, 예, 이쪽에 좀 추운 데다 놨나 봐요, 얘네들. 예? 벌보필름 아침 농원에서 어렵게 부탁해서 가져온 건데, 아, 이 포피가 펴가지고 향기가 아주, 예, 향기가, 예. 아, 저희가 지금, 아, 물 주는 게 너무 힘들어서 지금 저면 관수하고 있어요. <laughs> 간만에 저면 관수하고 있어요. 예. 예. 자, 얘네들이 이제 물 먹고, 음, 이렇게 이제 백발부들은 이제 좀 덜 좋아서 이파리 이제 자른 거고, 자꾸 이게 주고베타가 생겨요, 잎이. 예, 그러면은 자, 이렇게 꽃이 층아리가 저 한꺼번에 나온 게 아니라 한 발부에서 좀 어, 차이가 나게, 예, 하는 거죠. 예, 이쪽 발부가, 아, 요 정도면은 거의 이제, 에, 안 나온다고 봐야 됩니다. 요, 요 정도면은 꽃이 확인이 됩니다. 예, 꽃들은. 아, 얘는 지금, 아, 그래서 트리포라도 이제 꽃대를 잘라야지 되는데, 아, 얘 탱그리는, 이거는 둥그리는 진짜 향이 없는 대신에 꽃은 엄청 오래 가요. 네. 다육이 저 뒤에 있어 가지고 물을 전혀 한, 진짜 얘는 육 개월 동안 물을 한 번도 못 먹었을 거예요. 어? 그런데도 안 죽어요. 염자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예. 그래서 뒤에 있는 거 가져왔어요. 여기 이것도 이제 그 저희가 음, 라디아타, 라디아타를 이렇게, 예? 해놨는데 물이 전혀 안 간 곳에 있어 가지고 제가 이 앞으로 이제 가져온 거예요. 다육이랑. 그러니까 예? 밀타시아, 어, 얘는 어, 그 이제 김해에서 원더랜드라고 생각해 가지고 이렇게, 예, 가져왔는데, 예. 자, 보세요. 꽃이. 음. 얘네들은 그 얘네들이 아마 무늬가 있는 종이었나, 아, 정확하지 않네. 무늬 종은 아니었나 보네요. 어, 그래서 종자로 했던 애고. 어. 자, 얘네들은 나나, 나나 종자들, 내년에 팔 것들. 아, 이게 나나가, 야, 이거는 진짜 나이를 먹으니까, 에, 정말 이렇게 하고 두 번, 세 번 피죠. 이거는 계속 한 이 개월 핍니다. 시원하게 하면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예. 막실라리아도 이렇게 꽃을 피우려고 그러면은 여, 음? 간격을, 간격을, 에, 벌어놔야 되고. 자, 폭스테일도 이렇게 송이가 덜 달면 대명석곡 골드하고, 어, 거의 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요거를, 요거를 따로 이렇게, 에, 했어요. 따로. 이게 대명석곡은 이렇게 고아가, 고아가 잘 안 생겨요. 음? 고아가 잘 안 생긴다는 얘기는, 음? 그만큼 건강하게 잘 자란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지금 보시면, 자, 고아가 이렇게, 그러니까 요, 이 발부가 뭔가 문제가 있어 가지고, 어, 말라서 거의, 이, 아, 이렇게 됐네요. 아, 저, 저 안에 부분이, 음? 양분을, 양분을, 어, 부모로부터 못 빨아들이니까, 어, 내 스스로 내 몸에 있는 양분을 가지고 새로운 개체를 만드는 중이에요. 어? 어, 이런 경우가 거의 드뭅니다. 이렇게 대명석곡은 이렇게 죽는다는 거가 거의 없습니다. 저희들 이거 처음, 거의 처음 보다시피 하는 건데, 그러니까 대명석곡은, 그러니까 고아가 나오는 거는 환경이 열악해지고 환경이 안 맞아지면, 음? 생식생장하다가 영양생장을 한다든가, 어? 그러니까 이렇게 환경이 안 맞으면 나오는 건데, 어, 대명석곡은 그 고아가 안 나온다는 얘기는 환경이 열악해도 환경이 좋아도 잘 자란다. 그리고 이게 지금 비료를 한 스푼씩, 어? 우리 마님이 음, 잔뜩 올려놨는데 이거보다 더 올려놔도 돼요. 이게, 예, 뿌리들이 잘 돌았기 때문에 이게 놓을 때 한 곳에만 놓지 말고 이렇게, 에, 두 군데서, 두 군데서 해서 이게 물 주면은 얘네들이 이제 좀 퍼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음, 어찌됐든 내년에 꽃대를 보려고 그러면은 발브 하나가, 어? 발브 하나를 여러분들이 잘 길러야 돼요. 잘 길러야 돼요. 얘는 지금 잎이 하나, 둘, 세 잎. 네 잎이 나오려다가 네 잎은, 음, 음, 말랐네요. 어, 얘는 조금 빨리, 어, 어, 여, 여기도 마찬가지네. 잎이 하나, 둘, 셋. 네 잎이 나와서, 네 잎이 나와서 잘 자라주면, 음, 좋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세 잎, 네 잎. 그러면은 네 잎이 나왔다란 얘기는 그만큼 자라는 그 환경이 좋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서도, 어이구야, 자, 보시다시피, 아, 얘는 다섯 잎이 나오네. 예? 다섯 잎이 나와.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잎이 나온다는 얘기는 그만큼, 어, 환경이 좋게 잘 자랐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대명석곡은 지금부터, 지금부터 여러분들, 어, 어, 아끼지 마시고, 아끼지 마시고, 어, 물 주라. 얘네들은 이제 좀 말랐, 말렸어요. 어? 음, 얘네들도 거의, 거의, 예, 사, 오 년 자란 겁니다. 사, 오 년 자란 건데, 예, 조금 비교적 물을 덜 먹고 덜 자랐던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대명석곡은 정말로, 음, 그러니까 처음 난을 접하시는 분한테 이렇게 선물을 주면은 얘가 죽지 않잖아요. 어? 죽을 일이 없으니까, 죽을 일이 없으니까, 아, 그 선물한 사람의, 에, 에? 아, 얘가, 음, 예쁘네요. 에, 에, 그냥 은은하게, 은은하게. 자, 물은 이제, 에, 저쪽으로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음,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고, 아, 요거, 음, 점순이, 어, 원더랜드를 보면서 여러분들 뿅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뿅!